아, 친구들 있다.
오늘 아침은 9시 반까지니까 시간이 아직 널널하네. 9시 반.
9시에 나갔거든, 우리.
그러니까 1시간 반이나 남았어. 자, 코초 유아가 잡아봐. 저 오른손. 아침에는 이렇게 야채랑 먹는 게 좋은 거야. 뭐.
이렇게 인사해.
엄마 잘 가.
안녕.
엄마 잘.
안녕.
안녕. 선생님이 유아야, 유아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네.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유아나 그러면 네. 그치.
뭔가 기분이 물렁물렁한디? 이거 봐. 이름이랑 유아가 요즘 좋아하는 인형, 토끼 인형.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야, 이따가 어린이집 가서 얘 끌어안고 자. 어.
손 닦고 세수. 아, 시원해. 세수.
<laughs> 아, 이게 한 번이 <laughs> 물미역 됐어.
어? 수건 안 줘도 되지?
수건? 수건 괜찮지 않을까?
야, 옷 갈아입자. 입자. 어, 이거 뭐야? 아빠 입는다? 이거 아빠 입는다 그러면? 응, 아빠 입는다. <laughs> 유아도 입을까? 일로 와. 유아도 입자. 앉아. 유아도 앉아. 앉아. 하나, 둘.
스케줄. 아, 이거 10월달 거네.
한 번도 안 입어.
11월달 게 아니고. 오늘 가서 11월달 거 좀 달라 그래야겠다. 이거는 지난달 식단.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애기 스케줄표인데 9시 30분까지가 딱 등원이네. 9시 30분에 가자마자 얘는 간식을 먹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운동장 거기서 놀거나 아니면 안에서 놀거나 한 다음에 30분에 그룹 활동을 한대.
친구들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 유치원에서 친구를 만났어요. 옳지.
맞았어. 그 다음에 11시 반부터 12시까지 책을 읽어. 12시 반까지 점심밥을 먹어. 1시부터 3시 반까지 낮잠이고 이제 우리가 오늘 3시 반에 데리러 가는 거야.
유아야, 유아야. 유치원에서 친구랑 부딪히면 어떻게 해야 돼?
야, 만약에 친구가 맞았어.
친구가 부딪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laughs> 그래, 잘했어. 그거라도 해. <laughs>
야, 친구가.
유아야, 머리도 할까? 우리 머리? 유아 머리 이쁘게 어저께처럼 삐삐 머리 하자. 어, 삐삐. <laughs> 하나, 둘. 삐삐 머리 할까? 이거 머리 삐삐 머리 하자.
나 뭔가 좀 귀엽게 이거 지우고 가고 싶다. <laughs>
아이고 이뻐.
머리띠를 꼭 이렇게 쓴다 얘는.
유아야, 한글이 해볼까? 그래요.
그러려면 한글이
아, 나 이제 알았다. 어렸을 때부터 어린이 방송에 아침에 항상 틀어줬던 이유를 알겠다.
아, 이거 보면서 이제 애 편하게 준비시키라고.
<laughs> 엄마 아빠도 준비를 해야 될 거야. 밥도 차리고 뭐도 하고 해야 되잖아.
전 국민의 아이들이 아침마다 어린이 동산 이런 걸 본 이유.
그래. 나는 그거를 왜 아침에 틀어줬는지 <laughs> 이제 알았어. 유아는 시시였어 원래. 시유아 시유아 그랬는데 니은이 와서 붙어서 신씨가 됐어. 원래 머리 끄였어, 머리 끄. <clears throat> 그치?
오늘, 오, 잘 묶었네? 대칭이 딱 맞네, 우리? 오. 아, 나 아직까지 심장이 뛴다. <laughs> 야, 유아 없이 6시간 동안 있어도 되는 거야?
아이, 시간 금방 간다고. <laughs> 6시간 있다가 1시간만 더 하지 말고.
금방 가는데.
<laughs>
알겠다.
아씨, 마지막 거 씨. 4개 하는 거야?
어.
어저께는 3개였는데.
아, 오늘은 뭐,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그래. 어. 그거 갔는데 막 갑자기 5개짜리 얘기가 있어.
<laughs>
<laughs>
그게 뭔 상관이야.
유아가 나는 5개인데 4개인데.
<laughs> 얼탱이 없네.
여보 거니까 일자인데 내 건 좀 내려가지 않았어?
<laughs> 어, 됐다.
아빠 어디 갔지? 응? 어? 이거 어디 갔지?
야, 이제 기저귀 찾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빠 차까 이거? 아빠? 아빠 해? 아빠 해? 일로 와봐. 아빠 하게. 일로 와봐. 아빠 하자. 유아야, 아빠 해줘 이거. 아빠 해줘. 이거 아빠 해줘. 이거 아빠 해줘. 아빠.
이게 유아 이름이야. 신유화. 느낌이 이상해. 그거 우리 여기서 넣어서 가져갈까?
어? 토토로 가방 있어 우리?
귀여운 토토로 가방 메고 가자.
토토로 가방.
이거 할머니가 만들어주셨지.
가방에다가 물 넣고 유아 텀블러 넣고. 우리 유아 오늘 학교 가요.
<laughs> 야야,
학교 가는 사람 유아 나
가자.
가자. 자, 나이키 나이키. 유아가 양말을 벗어. 오! 오늘은 냄새가 안 나네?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laughs>
엄마 손잡으려 했는데?
유아야. 엄마 손 잡으래? 잡아. <laughs>
어린이집 가니까 좋지?
또 이렇게 떨리지? <laughs>
유아야 가가지고 재밌게 놀고 있어. 아빠랑 엄마도 좋은 시간 보낼게 덕분에.
야, 가서 많이 많이 배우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다 와.
잠깐만 일로 와봐. 뒤 사람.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가 어린이집.
유아야. 유아야. 어린이집이다.
짠.
여기 잘 가. 안녕. 유아야, 잘 다녀와. 알았어, 같이 가, 같이 가, 아빠 같이 가. 오.
<laughs> 오, 포즈. 오.
유아, 유아, 유아야.
초식. 아니야, 지금 부르지 마. 지금 계단이죠.
<laughs> 유아 유치원이에요, 여기.
어린이 동산이.
빨리 들어가고 싶대.
빨리 들어가고 싶어, 지금.
네. 들어가.
지금 근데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우리가 너무 빨리 도착해서.
들어갔잖아. 10분, 지금 10분 전이야. 들어가자. 애기 있다, 저기 안에.
안녕하세요. 저 이거 찍어도
네, 들어오세요, 어머니. 저요? 어디 갔어요?
들어가자.
여보 친구. 와, 친구들 있다.
연아! 아유. 항상 사인을 하셔야 돼요. 여기 이제 시간.
한국 이름이 유화예요?
네, 한국의 유화예요.
그러면 뭐라고 집에서 부르세요?
유화라고 불러요.
유화라고 불러요? 그럼 저희도 유화라고 부르면 될까요?
네. 네네네. 네네네.
유화. 유화야, 어서 와. 환영해.
그리고 저녁 때는 선생님 좀 이따 가지러 오신다고 이거 해달래요. 오, 유화가 왔네. 응.
우와, 블락 갖고 왔어요.
유아야, 아빠 말고 친구들이랑 놀아. 친구들이랑 놀아.
아이고, 이뻐라.
근데 저희가 바로 가는 게 애기한테 더 낫나요? 아니면 조금
예, 그렇죠. 그냥 울더라도요. 엄마 아빠 빠빠이 하세요. 울더라도.
그냥.
유아야,
야, 야.
유아, 정신 저기 집중했어.
어머, 제 정신이 야야, 엄마 아빠 빠빠이.
제 집중했어. 유아, 아빠 간다.
엄마 아빠 빠이.
엄마 아빠 갈게.
빠빠이.
허그해주고 있다.
유아야,
유아.
야야, 빠이빠이.
신유아 씨.
어머, 얘 왜?
Bye, 아저씨, bye.
저기요.
엄마
바이.
바이.
갈게.
갈게.
이따 봐.
관심 없을 때 됐어요.
<laughs>
근데
뭐야?
아빠 진짜 간다. <laughs> 아니, 내가
여보, 여보, 미련을 버려. 일로 와. 유아는 괜찮대. 여보가
인사를 너무
얼마나 다행이에요.
지금 못 들어와서 그러니까.
인사를 너무 건성건성하잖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갈게요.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부탁드려요.
네.
쟤 뭐야?
쟤 뭐냐?
<laughs>
울거나 그러면.
아, 그 전화 바로 몇 시간마다 사진이랑 보내주시기로 했어요.
만약에 울면은 여긴 다 사진 찍어서 보내준대.
사진만 찍으면 뭐해, 달래야지.
<laughs> 달래겠죠.
<laughs> 아니, 엄마는 이렇게, 엄마는 왜 그래?
당연히 달래겠지요. <laughs> 살짝 서운하다, 그지? 인사를 너무 제대로 안 해준다, 지금.
그러니까 근데 교회에서도 저래.
그래?
어. 쟤는 이미 알아. 우리가 이렇게 가도 오는 거를 이미 알아. 믿어. 쟤는 우리를.
좋은 거지 뭐.
그래?
어, 저?
엄마 눈물 살짝 흘렸잖아.
어? <laughs> 나도 안 흘린 눈물을. <laughs>
뭔 일 있으면 바로 전화 달라고 했어?
제가 처음에 유화 데리고 갔을 때 그때 문신이랑 다 보여줬어요.
어, 아니 나한테 먼저 번호를 물어보셨어.
<laughs>
자고 있지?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 얘 일어났다. <laughs> 아, 저 유아 있다.
울어?
아니?
아빠 오셨네.
엄마지, 엄마!
아빠. 얘 너무 웃겨.
근데 너무 희한한 게 아빠, 할머니.
할머니, 아, 그래요?
할머니를 찾아요. 나 너무 신기했네.
오.
그래서 할머니가 귀여우셨나?
야, 할머니 찾았어? 야, 엄마를 안 찾고 할머니 찾았어.
엄마는 부르지도 않았어. <laughs>
야야, 재밌게 놀았어?
너무 잘해서.
재밌게 놀았어?
어머니, 이거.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선생님 뽀뽀, 뽀뽀, 뽀뽀 줘, 뽀뽀 줘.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봬요.
아유.
<laughs>
선생님 사랑해요.
바이바이.
사랑해.
사랑해요.
선생님,
유아
유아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도 뽀뽀해줄까?
사랑해.
유아, 사랑해.
뽀뽀.
아이고,
선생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마워.
<laughs> 잘했어.
아유. 그랬어요.
어이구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너무.
아이고 잘했어.
그러니까 내일은 좀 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얘는 금방 너무 말도 많이 하려고 그래요, 아버님.
응. 많이 하려 그러죠.
계속 얘기하고 깨서도 조금 전에 한 10분 전에 깼거든요.
계속 제발 제발.
계속 얘기하고.
<laughs>
아이고, 이뻐요.
내일 뵐게요. 내일 봐요, 선생님.
네.
네.
내일 봐요.
네.
네. <laughs>
<laughs> 예. 예, 좋아요.
집에 가자.
네. 예.
<laughs> 가자. 유아야, 엄마 안 보고 싶었어? 엄마 얼만큼 보고 싶었어? <laughs> 엄마 많이 보고 싶었어? 엄마 보고 싶은 만큼 뽀뽀해주세요. <laughs> 앉아. 빠밤빰. 뜬뜨드드드 뜬뜨드드드. 그렇게 하면 엄마 아프지?
<laughs> 웃겨? 엄마 아픈 게 웃겨? 배고프지 않아? 엄마 호박 줄까? 호박. 맛있는 호박. 엄마 가? <laughs> 왜? 엄마 이거 채워줄게. 엄마 이거 채워줄게. 이거 팔 껴봐. <laughs> 맛있다? 맛있다. 와! 와! <laughs> 유아야, 이쁜 춤. <laughs> 이쁜 춤, 이쁜 춤. 오? 와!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누워서 잤어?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누워서 코 잤어? 엄마 유아 사진 봤어. 엄청 잘 자던데? 아, 우리 그거 하고 놀까? 그거 하자.